어. 이제 송도해상케이블카 타는 곳 도착했어요. 여기 일 층이 매표소 입구예요. 저는 이제 인터넷으로 미리 이제 예약을 하고 왔는데 천 원 할인이 되더라고요. 좀 비싸죠? 만 오천 원이고 크리스탈 크루즈 투명한 건 이만 원이고 싸게 살려면 무조건 인터넷 예매해야 돼요. 아, 온라인 발권. 음, 기다려야겠다. 얘는 막 월요일 안 하고. 아, 조금 기다렸다가 발권하겠습니다. 저 위에 막 움직이길래 하는 줄 알았는데 점검하는 것 같아요. 이제 아홉 시 돼서 발권하러 가겠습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인터넷으로 예약했는데요. 이거 보여드릴까요? 네? 오보현요.
네, 크리스탈로 왕복이시고 대인 한 분 맞으세요?
네.
저희 온라인 발매 발권하시면 취소환불 안 되세요.
네.
발권할게요. 네, 기념사탕이고요.
네. 네.
네, 사탕은 케이블카 내에서 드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대편 가셔서 드시면 되시고요.
네. 네.
티켓은 왕복이라서 잃어버리시면 안 되시고 사 층 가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마스크는 꼭 착용하시고 탑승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사탕도 주세요, 사탕. 귀여워. 사탕이랑 이제 이거는 발권 받은 표예요. 혼자 타요. 같이 가는, 같이 온 친구가 제가 투명한 걸로 예약했다고 하니까 아, 자기는 못하겠다고 해서 혼자 탑니다. 에스컬레이터 있으니까 올라가 되게 편하다. 드디어 이걸 타요.
저희 바닥에 노란 선 넘지 마세요.
아, 네.
바닥 노란선을 넘지 마세요.
탔어요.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어, 무서워, 무서워.
Please sit down and do not cross the yellow line. The cabin door is an automatic door.
투명해요, 지금 바닥에. 다 이거 타나? 에, 무서우면 이렇게 해야겠다. 에이, 빨라져, 빨라져.
안녕하십니까? 자리에 앉아주시고 바닥 노랑선을 넘지 마세요. 캐빈 출입문은 자동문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Hello, please sit down and do not cross the yellow line. The cabin door is an automatic door.
아, 나 가는 거 찍어야겠어.
Have a good time.
와, 빨라져요, 빨라져요. 제발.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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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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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어, 어, 헐. 낭떠러지. 어, 겁나 무서워. 헐. 우와. 바로 밑에 보여. 우와. 장난 아니다. 와. 이거 바다. 바다가 보인다. 헐. 미쳤다, 미쳤어. 풍경은 예쁘네, 그래도. 다른 걸 때 찍어야지. 예! 장난 아니구만. 어, 진짜 무섭다. 타볼까, 한번? 아! <laughs> 무서워. 와, 이거 뚫리면 어떡해. 와, 이걸 혼자 타다니. 와. 이런 느낌이네, 이런 느낌. 어, 지나갈 때. 와, 얼마나 깊을까, 밑에. 이거 두껍겠지? 어. 나 죽는 거 아니야?